하나, 둘, 셋.
이 정도만 됩니까? 좀 더.
카메라가 이쪽 근처에요?
화장실 갈 때.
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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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하나, 둘, 셋. S, S, A, A, A.
예, 산승은 지금 그 용두산 공원 충무공 그 이순신 장군 그 동상 앞에 지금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그 용두산 공원에는 그 오늘 그 2019년도 그 시민의 종 그 타종식이 지금 여기 그 용두산 공원에서 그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각 방송사와 그 많은 시민들이 그 이 본 행사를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와 주셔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 그렇게 그 시민의 종 타종사 행사는 그 이제 여기 부산 그 시장님을 비롯해서 그 각기 그 또 이렇게 그 단체에서 시민분들이 많이 모이셔가지고 행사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이렇게 그 참 오늘 날씨도 맑고 참 겨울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부산 날씨가 포근합니다. 그 주변에는 지금 이렇게 그 참 각 부스를 만들어 놓고 또 이렇게 그 시민분들이 휴식을 또 통해서 이 자리를 행사에 할 수 있도록 많이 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우리 그 부산 그 시민들께서 또 이렇게 자리하시는 자리에 많이 또 동참하셔가지고 타중 행사에 그 이렇게 무사히 마치셔가지고 금년도에 그 2018년도 그 묵은 해를 다 씻으시고 새로운 한 해 2019년도에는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모두가 다 성취되시기 바랍니다.
C C C C.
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음향팀하고 다시 한번 맞출게요. 준비되시면 템부터 바로 쏴주십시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
이제 산승은 지금 여기 그 용두산 공원에 그 용상 앞에 지금 그 나와 있습니다. 그 용상 밑에는 그 지금 이렇게 부산 그 탑 찬가라는 그 글이 그 이렇게 아주 잘 그 새겨져 있습니다. 이 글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 나라의 관문, 국토의 정기가 서려 있는 그 서려 맺혀 있는 곳, 백두산 힘차게 뻗어내린 금정산맥, 앞바다 푸른 물결 태평양 맞물렸네. 첨성대처럼 곧게 곧게 치솟은 탑 위에 높이 올라 저 멀리 바라보라. 통일과 번영과 자유와 평화와 큰 길이 영롱한 햇빛 아래 눈이 부시고, 그리고 민물보다 더 거세게 달려가는 이 땅의 결의의 위기에 찬 모습.
우리는 그 무궁화 피는 나라의 국민 조국과 민류를 사랑하는 마음의 키가 여기 세운 이 탑보다 오히려 높다. 울분이 파도같이 벅차오르던 어제의 피 묻은 온갖 기억들, 역사의 가시밭 고갯길 허이적거리며 고난을 참고 넘는 오늘의 행진. 그러나 우리는 어제와 오늘보다 차라리 다가오는 내일의 삶이 위해 가슴마다 의욕의 밑바닥에 붓을 붙인다. 그리고 오색 진주보다 더 찬란하고도 왕관보다도 더 귀귀한 땀 속에서 인간의 즐거운 보람을 발견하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지구 위의 모든 민족과 민족을 위해 평화의 참뜻을 새겨본다. 1973년에 세웠네요. 노산 이은상씨, 일중 김충현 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용상 앞에 청동으로 되어 있는 용상 앞에 이 글이 부산 그 탑찬가라는 글이 이렇게 참 아로 새겨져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 시민의 종이 이렇게 그 매년 한 번씩 이렇게 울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 그 주변에는 그 시민 그 자연 자원봉사자들이 그 이 행사를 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애쓰시고 계시네요. 오늘 그 시민들도 많이 나오셨고요. 참 이렇게 겨울 바다에 그 아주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또 주변으로 풍경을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이렇게 그 선승이 그 참 이렇게 그 영상 그 촬영하는 그 용두산 공원에 참 반가운 그 까치떼가 지금 이렇게 여러 마리가 지금 날라와서 아주 그 놀고 있습니다. 아주 그 바로 앞에서 이렇게 수많은 그 까치떼가 지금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자, 보시죠. 뭐 아주 수백 마리입니다. 예, 아주 그 귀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네요. 자, 보십시오. 부여 대연각사에 한 12년 전에 그 우담바라가 꽃이 필 때 그 부처님 비간 백호성 앞에서 석가래에서 우담바라 꽃이 필 때 그 이튿날 선정에서 보고 나서 그 은행나무에 많은 까치떼가 날라와서 한참을 놀러가는데 지금 이렇게 부산 땅에 자, 보십시오. 지금 부산 땅에 그 용두산 공원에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선승이 지금 이렇게 그 많은 그 까치떼를 또 이렇게 보면서 지금 이렇게 천마산의 그 해가 지는 그 아름다운 광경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렇게 있는데 지금 많은 까치떼가 지금 이렇게 선승 그 카메라 앞에 지금 날아와 있습니다. 예, 아주 그 진귀한 그 현상입니다. 아, 예.
예, 지금 해가 지는 그 천마산 그 자락의 그 저녁 노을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런 가운데 그 이렇게 밑에는 여기 용두산 그 공원 내에 지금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이렇게 그 어디선가 또 이렇게 많은 그 까치떼가 그 날라와 가지고 지금 카메라 앞에, 지금 산성 카메라 앞에 이렇게 지금 날라와서 이렇게 그 나무에 앉아 있습니다. 예, 아주 그 수백 마리의 까치떼가 지금 이렇게 날라와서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저기는 그 지금 해가 지는 그 저녁 노을에 그 저 산 좀 보십시오. 아름답지 않습니까? 저기는 그 천마산입니다. 천마산 자락에 산승이 그 몇 해 전에 그렇게 아미사 아미선원을 개원을 해가지고 그 수행을 하는 가운데 참 이렇게 주변을 많이 돌아보면서 보았지만은 참 아주 참 아름다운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1년에 한 두서너 번씩 여기를 이제 찾게 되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그 부산시 서구 아미동 그 천마산 그 주변으로 해서 일대 대신동과 또 부민동 또 이렇게 그 자갈치 시장 또 국제시장 여기 근접해 다 있는 가운데입니다. 그렇게 또 이제 여기 그 용두산 공원에 그 참 아름다운 또 주변 풍광과 또 이렇게 그 탑에 올라가서 보시면은 그 부산 그 시가지가 한눈에 다 또 내려다 보이면서 먼 그 바닷가까지 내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가족끼리 연인끼리 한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추억을 쌓아 보시기 바랍니다.
예, 산승은 지금 여기 그 부산 타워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해가 지는 그 저녁 노을을 풍경을 담으려고 그랬는데, 지금 그 해는 지고, 그 어렴풋이 노을 풍경이 이렇게 바닷가에 비춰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 천마산입니다. 그 천마산 그 주변에 그 아미동도 있고, 또 이제 자갈치시장, 국제시장, 또 이제 그 근간에는 그 영종도, 이렇게 그 바닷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부산 중앙동, 부민동, 그 근처로는 이제 대신동하고 많은 그 동네가 이렇게 밀집해서 있습니다. 오늘 그 저녁 시간을 또 통해서 그 여기 그 시민의 종, 범종이 또 저녁에 울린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시민들이 아주 그 참 전국에서 많이 오셨고, 또 해외에서 또 이렇게 많은 여인들과 그 가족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셔서 이 부산타워에 지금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. 지금 해가 그 지는 이 선영노을에 자리한 산승은 지금 목이 부산타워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그 많은 그 이렇게 그 참 여기 올라오면서 그 까치떼를 보았고, 또 해가 지는 그 저녁 노을을 풍경을 담아서 일전에 보내드렸습니다. 지금 여기 어둠이 이렇게 이제 깔리기는 그 가운데 부산 타워에서 내려다보는 부산 시가지, 또 이렇게 그 해변가를 통해서 그 아름다운 그 풍경을 담아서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다음 풍경을 또 통해서 또 이렇게 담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.
강제 뽀뽀 당함. 아, 귀여워. 진짜 웃겨. 나 깜짝 놀랐어. 나 설마 애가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다. 근데 아저씨가 그냥 뽀뽀하는 거라고. 너무 귀엽다. 뽀뽀하고.
남항의 추억이 쏟았네.
이건 기념 코인이다.
남항의 추억이 쏟았네.
니 말이야.
여보세요? 밥 언제 먹고 간다? 이제 내려가려고 이제 다 했다. 밥 먹고 저녁에 같이 또 저녁 밥 먹고 집 가면 되나? 아, 자꾸 전화 엄마. 아, 그래? 아, 그래. 오늘 전화를
그죠?